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야곱의 기도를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참 우여곡절과 또 파란만장했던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바로 앞에서도 정말 자기의 삶이 험악했다고 고백을 했는데요. 그런 사람인 만큼 정말 절박한 기도를 두 번 드리지 않습니까? 한 번은 베델의 기도입니다. 또 한 번은 이제 브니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요. 베델의 기도를 우리가 서원 기도라고 할 수 있다면 브니엘의 기도는 축복을 간구하는, 씨름하는 기도였습니다. 정말 절박한 인생의 주인공답게 두 번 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제 기도했는데, 오늘 우리가 브니엘의 기도를 일단 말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간절함과 절박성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때 이제 기록되기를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그렇습니다. 이 승리자의 이름을 쟁취한 것이 바로 이 브니엘의 기도를 통해서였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이러한 마음 가지고 이러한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민족과 나라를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